안녕하십니까, 강희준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부터요 우리 열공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동영상 답변을 해주려고 합니다. 바로 해결의 주의소, 해이소에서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동영상 답변을 해주려고 하는데, 물론 우리 학생들이 이 동영상 답변을 전부 다 달아주고 싶어요. 허나 전부 다 동영상 답변을 달다 보면 선생님도 강의도 찍어야 되고 또 실시간 답변율이 백에서 영 퍼센트로 쫙 내려가면 곤란하잖아요. 따라서 하루에 한 개씩 여러분의 질문 중에서 수학 관련 질문도 괜찮고 진로 고민 또는 기타 궁금증에 대한 부분을 하루에 한 개씩 우리 학생들의 글을 뽑아 선생님이 동영상 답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요, 선생님이 무작위로 우리 학생 중에서 열공하고 있는 제자 한 명 뽑았어요. 확인할까요? 우리 해이소의 첫 번째 글입니다. 우리 서진 제자님, 서진 안녕? <laughs> 쌤의 게시판에서 이 서진 제자님이 이천십사 년부터 열심히 열공하고 있는 글들을 아주 많이 보아왔는데요. 그중에서 정말 이제 이 학년 단기 특강에 해당되는 내용이었어요. 정말 중요한 부분을 질문을 했습니다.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쌤의 동영상 답변 첨부해 주도록 할게요. 선생님, 제가 술술 기본 문제 사십팔 쪽 삼 번에 사 번을 풀었는데, 자, 등식의 변형에 관계되는 문제입니다. 등식의 변형이 다음과 같이 나왔는데 잘 풀었어요. 다음과 같이 나왔는데 답지를 봤더니 다음과 같이 되어져 있는 거죠. 사실 둘 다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술술 기본 문제의 등식의 변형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방법부터 소개를 하자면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y는 칠을 y에 관한 식으로 풀으라고 했습니다. 이제 y에 관한 식으로 풀을 때 방법 첫 번째. 자, 우선 y가 괄호 안에 들어있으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는 거지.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줬을 때 x 플러스 y만 좌변에 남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돼요. 자, 그 다음에 y에 관하여 풀으라고 했으니까 좌변에 y만 남겨놓으면 되잖아요. 따라서 x를 넘겨주면서 자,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 마이너스 x가 답으로 나왔습니다. 우리 서진이가 푼 답 맞아요. 맞는데 어, 해답지를 봤더니 쟤는 또 뭐야? 자, 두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요. 얘가 지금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를 푸는 거지. 자, 먼저 우리가 괄호를 풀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칠이 됩니까? 어, y에 관한 식으로 쓰라고 했으니까 자, 이제 얘를 이항을 시켜주는 거야. 마이너스 삼 와이는 칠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요. 자, 이제 양변을 또 어떻게 할까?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줘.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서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 플러스 삼 엑스 라는 정답을 얻어냅니다. 자, 이때 얘네들을 이제 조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한 방법입니까? 이 마이너스가 분모에 있던지 분자에 있던지 똑같잖아. 자, 삼분의 마이너스를 위로 올려주면서 바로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엑스 라는 답이 나온 거죠. 얘네들의 순서를 바꿔도 되잖아. 바로 해답지에 주어져 있던 답은요, 삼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 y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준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사실 이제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는 이 답이나 이 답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답도 이 답으로 똑같게 만들어주는 방법. 야, 내가 이제 우변을 삼으로 한번 통분을 해보자. 삼으로 통분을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칠, 삼분의 삼 엑스라고 쓸 수 있잖아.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면서 사실 얘네 같은 경우에 따로 따로 써준 경우가 되겠고요. 얘네들은 한꺼번에 합쳐준 경우야. 얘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트형으로 분배 법칙을 써주게 되면 역시 동일한 정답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서술형 답지가 나와서 서술형으로 풀 때는요, 이 답도 되고 이 답도 돼요. 굳이 어, 해답지에 이 답이 나왔는데, 자, 우리는 서진이가 푼 답은 바로 어떤 답이라고? 얘를 요렇게 우리가 떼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라고 나온 정답이 되겠습니다. 동일한 정답이에요. 둘 다 가능하고요. 어떤 식으로 뭐 객관식 보기엔 나올지 모르니까 두 가지 방법을 모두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등식의 성질 중에서는요, 정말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우리 서진 제자님, 선생님이 뭐 답변을 이미 달아놨는데요. 이 글로 써진 답변과 함께 선생님의 동영상 답변을 통해서 이 중요한 문제 확실하게 해결을 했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 다음 시간에도요, 해이소에서 우리 학생들의 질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